네, 자신의 아내와 자녀를 납치하려 했던 남성이 경찰의 총격에 숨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제 저녁 위티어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각 지역 한인사회 소식을 종합하겠습니다.
세계 최대의 게임 박람회인 E3가 오늘 컨벤션 센터에서 개막했습니다. 오는 14일까지 열리는 이번 박람회에는 한국을 포함한 80여 개국에서 370여 개의 게임과 소프트웨어 업체들이 참여해 새로운 게임과 콘솔 또는 기존 게임의 후속 버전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세코이아 국립공원에서 최근 급류에 휩쓸려 방문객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면서 주의가 요망됩니다. 공원국은 산 위에 있는 눈이 녹으면서 유입되는 물의 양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유속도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에 급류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앞으로 뉴저지주에서 스포츠 도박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필 머피 주지사는 주내 카지노와 경마장, 온라인 등에서 스포츠 도박을 허용하는 법안에 서명했으며 이번 법 시행으로 연간 최대 3천만 달러의 세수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텍사스에서 범죄와 테러 위협을 즉시 신고할 수 있는 아이워치 텍사스 모바일 앱이 출시됐습니다. 주 공공안전국은 주민들이 쉽고 빠르게 지역사회와 학교에서 발생하는 범죄와 테러 위협을 즉각 신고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모바일 앱인 아이워치 텍사스를 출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하와이의 호텔 숙박료가 인상될 전망입니다. 데이비드 이게 주지사는 추가 세수를 확보하기 위해 이미 전국 최고 수준인 하와이의 숙박료를 하루 2달러에서 8달러까지 인상하는 법안에 서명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